네, 안녕하세요. 송원입니다. 지난 11월 말에 슈퍼셀이 공개한 로드맵에 따르면 24년에 타워 유닛이 추가되어 푸세타워 대신에 다른 타워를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12월 11일이죠? 첫 번째 타워 유닛에 관한 윤곽이 어느 정도 드러난 것 같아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이런 거 이렇게까지 분석하는 유튜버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선 공식 트레일러 먼저 보고 오실까요?
Hey, Tower Troops are coming to Clash Royale! On December 13th, you will notice your Princess Tower has now become a card.
Don't worry, this was meant to happen. In preparation for Tower Troops, everybody is getting a Tower Princess card leveled up to their tower power.
This might not make much sense now, but all will be revealed on January 1st with the release of the first Tower Troop.
공식 트레일러에 따르면 12월 13일부터 타워 유닛이 생기게 될 거고, 이는 다가오는 1월 1일 업데이트를 통해 나오게 될 첫 번째 타워 유닛과 함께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하네요. 아마 맨 처음에 나왔던 안경 쓴 과학자 친구가 대포같이 생긴 걸 쏘는 컨셉인 듯 싶어요.
But all will be revealed on January 1st.
그런데 새 타워 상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혹시 벌써 눈치채신 분 계실까요? 맞아요. 얘 지금 데미지가 미친 수준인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측정해본 바에 의하면 신규 타워가 자이언트를 두 대 쳤을 때 기준으로 대략 기존 타워의 7방보다는 세고 8방보다는 약하다는 사실을 알아냈는데요. 대충 신규 타워가 기존 타워에 비해 3.8배 정도 되는 딜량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산해보니까 생각보다 재밌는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기존 타워의 15렙 데미지는 158입니다. 여기에 3.8을 곱하면 정확히 600.4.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로 신규 타워가 3.8배의 데미지를 가진다면 15렙 기준 정확하게 600 데미지를 가질지도 모른다는 소리입니다. 물론 측정은 체력바로 했기 때문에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세부 수치가 공개되기 전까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세면 약점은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공격 속도가 거북이급으로 느리긴 한데 지금부터 제가 측정한 신규 타워의 상세 스펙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참고자료로 기존 푸세 타워는 첫 공속 0.4초에 공속 0.8초를 가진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먼저 신규 타워의 공속은 2.3초로 추정됩니다. 1초가 30프레임인데 첫 공격으로부터 다음 공격까지 약 70프레임 차이가 나거든요. 계산해보면 대략 2.33초이긴 한데 아마 슈퍼셀이 2.35초로 출시한 게 아닌 이상 공속이 2.3에 프레임 측정 과정에서 근소한 오차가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첫 공속은 0.2초로 추정됩니다. 기존 푸세타워보다 0.2초 정도 빠르게 반응하는 것 같고요. 투사체가 날아가는 속도도 약 50% 정도 더 빠른 것 같네요. 이 둘이 맞물려서 타워를 향해 걸어가는 유닛이 첫 공격을 받는 시간은 기존 푸세타워에 비해 무려 0.4초나 단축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DPS는 기존 푸세타워 대비 32% 정도 더 센 것으로 보입니다. 공속이 느린 만큼 물량을 처리하기 힘들고 딜 로스가 심하기 때문에 DPS를 올려주는 건 당연한 결과긴 해요. 근데 문제는 이 수치가 미쳐 돌아간다는 점입니다. 제 측정의 오차가 크지 않다면 신규 타워는 15레벨 기준 600 데미지를 가지게 되는데요. 주요 유닛들 기준으로 몇 가지 소개해보면 진캐병과 해돌은 원콤 나면서 깔끔하게 완막될 것으로 보이고 호그나 렘라, 벌룬이 타워 5방이면 제거가 돼요. 걸리는 시간은 고작 10초 안팎입니다. 머스켓이나 그보다 체력이 낮은 원딜들은 타워 2방 컷이고요. 마녀나 사냥꾼, 퀸은 실피로 2방을 버티고 3방 컷이 날 것 같습니다. 진화바바리안도 아슬아슬하게 2방까지 버티고 3방 컷입니다.
도둑이나 로고, 배드, 피닉스, 일드 모두 3방 컷이 날 것으로 보이고요. 세미탱커를 좀 살펴보면 체력이 낮은 편인 나무꾼, 미니페카, 엘바가 4방, 기사, 발키리, 골라, 전치사, 프린스, 몽크가 5방, 킹, 능광, 볼러가 6방에 죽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외에도 로얄호그가 3방에 죽는 등 DPS가 올라갔기 때문에 탱커를 상대로 매우 좋은 효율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나마 카운터라고 불릴만한 게 고블린 갱이나 미니언 패거리 같은 미니 유닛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덤 정도가 그 카운터일 것 같고. 근데 상대가 바보도 아니고 물량에 당해줄 이유가 없잖아요. 분명 spell이나 광역 유닛들과 함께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개사기인 것 같습니다. 기대도 되지만 걱정이 더 앞서네요. 세부 수치가 어떻게 조정되어서 나올지 아직 공개된 자료가 많지 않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트레일러에서 보여준 모습 그대로 출시한다면 벨붕은 확정인 것 같습니다. 신규 타워 유닛의 출시와 함께 다가올 24년 대규모 업데이트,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송원이었습니다.